모나 반갑습니다 여러분.
모나.
몬스타PC 몬기통입니다. 오늘은 워크스테이션 한 대를 제작해서 커스텀 수냉 워크스테이션을 하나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용도로는 사실상 뭐 딥러닝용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네.
딥러닝 같은 경우나 머신러닝, 인공지능 AI 학습 요렇게 많이들 하시는데, 지금 최근에 그런 작업들을 회사들, 그 다음에 대학교 연구소 뭐 이런 데서 상당히 많이 하고 있습니다.
음. 네. 오.
요즘 완전히 핫한 분야예요, AI가.
네.
그래서 AI용 PC를 한 대 들고 나왔는데, 우리가 봤던 예산은 1,500만원 안쪽이었습니다. 뭐가 좋을까 하다가 사실은 AI 학습도 학습이지만 CPU로 어떤 작업을 많이 하신다고 해요. 그렇다면은 CPU에 좀 힘을 주자. 그래서 선택한 게 이제 AMD 스레드리퍼 5975WX입니다.
네.
사실은 5975WX 이것도 상당히 하이엔드 CPU죠. 예를 들어서 i9 13900K가 계산하는 머릿수가 10개라고 치면은 얘는 30개인 거예요.
네.
그만큼 대단한 친구입니다.
음.
그에 맞는 메인보드는 사실은 이 WRX80 이게 애즈락도 있고 뭐 기가바이트도 있고 에이수스 제품도 있습니다.
음.
근데 에이수스 제품이 가장 안정적이면서도 우리가 또 자주 사용했고 많이 쓰던 거다 보니까 세팅이라든지 가장 신뢰도가 높아서 우리는 에이수스 프로 WRX80 세이지로 선택을 했습니다.
음. 음.
그 다음에 램은 ECC 램을 또 서버용 램을 썼습니다.
음.
그 다음에 그래픽카드는 조텍 4090 들어갔습니다. SSD는 PCI 4.0 지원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SK P41 2테라짜리를 넣었고요.
네.
케이스는 지금 레진텍의 ERIS EVO, 라디에이터가 총 420짜리 3개, 그 다음에 360짜리 2개가 해서 라디 5개, 그 다음에 듀얼 파워 구성이 가능하다.
음. 음.
파워도 여기 2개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막 안 되는 거 없는 케이스예요. 파워는 안텍 시그니처 1300W 한 개가 일단 들어갔습니다.
음.
나중에 추후에 늘릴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음.
그래서 시그니처 플래티넘 들어갔고요. 그 다음에 시스템 팬으로 아틱 PCB 세트가 총 12개가 필요했습니다. 라디 3개를 달았거든요.
네.
여기 4개, 여기 4개, 여기 4개 해서 팬은 총 12개가 필요로 했습니다.
음. 넹.
그 다음에 저희 몬스타 blood vessel sleeving 케이블, sleeving 케이블을 넣은 이유는 이 파워에서 여기 CPU 보조전원까지의 거리가 상당히 멉니다. 그래서 sleeving 케이블을 써야 돼요.
음. 네.
연장 느낌인 거지 이쁘게 하려고 쓴 건 아니에요.
음.
좋습니다. 그렇게 작업을 했고요. 총 견적 금액은 1380만 원입니다.
<gasps>
네, 1380만 원의 하이엔드 워크스테이션이었습니다.
음.
사실은 딥러닝, 뭐 AI 연산, 뭐 이런 디자인 작업, 뭐 이런 데는 또 엄청난 GPU들이 있습니다.
네.
상당히 저렴한 금액에도 램은 VRAM이 24기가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상당히 가성비가 좋다고 또 말씀드릴 수가 있지요.
네.
하이엔드지만 굉장히 심플한 구성. 캠으로 안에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자, 여기가 이제 데빌하트라는 펌프 일체형 물통 되겠습니다.
네.
네, 여기서 이제 펌프가 올라가죠. 요렇게 올라갑니다.
네.
그래서 그래픽카드 GPU의 열을 한번 식혀주고요. 그 다음에 식혀진 물은 위로 올라가서 여기 라디에이터로 들어가게 되죠. 라디에이터에서 바깥 바람을 불어서 또 물을 식힌 다음에 또 상단으로 흘러 들어가게 됩니다. 상단 라디에서 한 번 더 식혀지는 거예요. 식혀지고 이제 CPU로 들어갑니다. CPU에서 또 데워지겠죠. 물이. 데워진 물이 또 이쪽 우측 라디로 들어가서 식혀진 다음에 다시 물통으로 들어오는 그런 단순한 순환 구조 되겠습니다. 절대 맞자 하십시오.
질투하세요.
몸바.
몸바. 독일 분이시래요.
<laughs> 아, Are you Germany?
어. 오, 오, 예.
Oh, yeah. <laughs> Guten Tag.